하, 자, 안녕하세요. 피씨툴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나가는 건데 사무용 피씨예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일단 이제 라이젠 프로, 라이젠 프로를 첫 판매예요. 제가 사실은 판, 저는 이제 판매 권한이 있기는 한데 사실 이게 나갈 일이 없더라고요. 좀 고급 사무용으로 쓰는 게 라이젠 프로인데 그래픽, 그래픽이 조금 더 좋은, 내장이 좋은 이제 컴퓨터가 라이젠 프로라고 보시면 되는데, 원래는 이제 에이 오이공 보드가 안 나왔죠. 이게 이제 에이 오이공 보드인데 어제 출시했어요. 어제 출시했는데 에이 오이공 보드가 없어서 사실 가격적 메리트도 없고, 또 요즘 따라 또 사무용보다는 게임용 관련되는 문의들이 많아서 거의 그것만 나가다가 팔 개월 전에 이제 문의 주셨던 분이 다시 연락이 오셨어요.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려서 라이젠 프로로 해보시는 게 어떠냐 해서 이제 라이젠 프로의 에이 오이공 조합으로 이제 오늘 물건이 나가고요. 그래서 씨피유 같은 경우는 라이젠 프로 쓰리 사천삼백오십 지, 그러니까 삼천사백 지랑 씨피유 코어 수는 똑같아요. 사 코어 팔 스레드인데 그래픽카드가 얘가 조금 더 좋죠. 뭐 램오버에 따라서 성능이 바뀌긴 하는데 굳이 오버를 넣지는 않고요. 네, 기본적으로 이제 대원씨티에스에서 이제 판촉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제 씨피유를 구매하시면 씨피유 하나당 램을 하나씩 팔 기가짜리 마이크론 삼천이백 램을 하나씩 주십니다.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얘는 내장이기 때문에 듀얼로 꽂는 게 좋아요. 그래서 팔 기가짜리를 또 따로 사서 보시면 지금 램이 다르죠. 이쪽은 판촉으로 온 물건이고요. 이거는 따로 추가 구매한 물건입니다. 그래서 각 두 개씩 십육 기가로 좀 넉넉하게, 그래서 삼천이백이기 때문에 그래픽 성능이 훨씬 좋을 거예요. 그리고 뭐 에스에스디의 파워도 뭐 잘만 국내 기업이죠. 근데 가성비 때문에 얘는 쓰는 에코맥스고, 사실 얘보다 좀 더 좋게 쓰려면은 메가맥스가 있긴 한데 사무용이라 크게 이제 뭐 메가맥스까지 안 가고 에코맥스 정도로 가고요. 사실은 얘가 이제 진중이죠. <laughs> 원래 이제 제가 거래처에 물건을 넣을 때는 얘가 아직 출시가 안 돼 있었어요. 비 오오공으로 넣었는데 비 오오공이 보드값만 십삼만 원, 뭐 십이만 원 이래버리니까 사실 얘가 가격적 메리트가 없는 거죠. 그러고 추, 이제 사실 제가 주문을 넣으면서 아 설마 주문 넣었는데 막 내일 출시되겠냐 이랬는데, 이거 주문을 넣고 그 다음날 그쪽에서 이제 물건을 보내기 전에 연락을 했는데 아 내일 출시가 된다는 거예요. 그게 어제죠. 어 그러면은 하루만 더 delay를 해서 오이공으로 받자. 그래가지고 이제 거래, 제 이제 물건 나갈 사무실에 연락을 해서 아, 오이공이 나왔다. 단가가 그만큼 떨어지니까. 그렇다고 성능상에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, 사실상. 그래서 이걸로 나가겠다 해가지고 지금 두 대 조합을 해야 됩니다. 사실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긴 해야 되는데 밥 먹기 전에 일단 제가 인트로를 찍어 놓고요. 요대로 더 놓고 이제 밥 먹고 와서 두 대 이제 동시 작업 하는 거랑 사천삼백 지 사실 뭐 다를 건 없어요. 예, 이제까지 에이엠디 조립이랑 뭐 다를 것도 없는데 그냥 두 대 동시 작업하는 거랑 그 다음에 라이젠 프로 이용한다는 거, 그 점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됩니다. 자, 그럼 일단 밥 먹고 올게요.
자, 이렇게 조립 마쳤습니다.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케이스는 콕스 엔데버 일칠공 티 라는 제품인데, 사실 이렇게 사무용으로 나온 애들은 뭐 디자인이나 사실 고놈이 고놈이에요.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보통 제가 빨리 구할 수 있는 애로 이제 대체하는 편인데, 오늘은 콕스 엔데버 일칠공 티로 사용을 했고요. 두 대 이제 조립 끝났으니까 세팅해서 또 약속 시간 다 됐으니 얼른 가봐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